네페르 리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캐릭터 진짜 잘 뽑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돌파도 데미지가 말이 안 되고 고돌파는 제가 풀돌플제 리뷰 영상 하나 올릴 텐데 와, 데미지 미쳤습니다. 진짜 말이 안 돼. 고인물분들 다들 아실 텐데 폰타임 맨 위에 가면 여기 연산증폭기 있잖아요. 얘가 체력이 한 천오백만 정도 되거든요. 이거 강공 세 번 만에 터트려요. 플린스 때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약간의 호들갑 이런 게 있었다면 <laughs> 이번에는 진짜 호들갑이 아니라 그냥 진짜 미쳤어요. 보신 분들은 다 동의하실 텐데 이거 터집니다. 그냥 진짜로 터져요. 이 몬스터가 체력 천오백만인데 엄청난 캐릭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리뷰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아, 이 모션이 되게 엄청 부드럽게 절도 있다고 해야 되나? 아, 심지어 너무 잘 뽑았어. 모션 너무 잘 뽑았어요 진짜. 일 타의 다리 쓸기, 이 타 옆차기, 삼 타 공중회전, 사 타 순간이동 후에 걷기. 아, 저 원신 캐릭터들 볼 때 이 걷기 모션이 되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이 걷는 거? 최고야. 뽑으신 분들은 일반 공격 한 번씩 꼭 써보시고, 뭐 스킬은 다 설명했으니까 별거 없습니다. 강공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조금 빠르게 달릴 수 있고, 안 써요. 이동기로 성능이 별로 좋진 않습니다.
이해했어.
이 스킬 쓰면 이렇게 하늘 까매지면서 강공격 쓰면 특수 강공격으로 대체가 됩니다. 이때 캔슬 이렇게 가능하고.
답은 마음속에 있어.
아, 궁모션도 너무 잘 뽑았어. 궁극기 아마 영상 같은 거 되게 많이 올라올 것 같은 게, 구점을 끼고 궁극기 쓰면 원래 모션 컷신 안 나오고 본인 모션만 나오잖아요. 그 모션도 이뻐요. 아!
거짓말은 거기까지?
아이씨, 너무 앞에 썼다.
답은 마음속에 있어.
아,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조명받는 이런 것도 인플레 아니야 사실? 옛날 캐릭터들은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최신 캐릭이라고 소파에 앉아가지고 조명받아요. 이런 것마저도 디테일을 좀 살려놨다. 얼굴도 엄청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네, 이쁘죠? 피부도 하얗고. 날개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긴 한데 액박 날개랑 수메르 날개 요거 두 개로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거든요. 저는 수메르 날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순수 취향 차이일 듯. 저는 수메르 날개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가, 아니 이거 생각보다 절망 무기 스킨이 진짜 잘 어울려요. 기본 무기도 이쁘긴 한데 이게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나히다가 무기 스킨 끼는 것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이거? 저는 그래서 무기 스킨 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빛나는 거 끼고 싶다. 나도 빛나는 거 끼고 있는 사람들 부럽다. 아니 빛나는 게 너무 이뻐 진짜. 세팅에 대해서 먼저 가볍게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저는 이렇게 맞춰놨는데 원마는 기준이 없습니다. 그냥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치명타 확률은 파티에 네페르 혼자밖에 없다 그러면 치명타 확률 칠십 찍으시면 되고요. 파티에 라우마가 있다. 라우마가 치확치피 십, 이십 버프 줄 거니까 육십까지 맞추시면 되고, 나히다가 이 돌파가 돼 있다. 치확치피 십, 이십이 더 들어가니까 오십까지 맞추시면 됩니다. 본인 상황에 맞춰서 세팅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전무 뽑을 거니까 뭐 전무 뽑을 거라서 요거 육십이 맞추면 되겠네요. 이거 오십이 맞추면 되겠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원신입니다. 젠레스가 아니에요. 무기 스킬에 치확 팔 퍼센트 달려있는 거 그냥 장착하자마자 적용이 됩니다. 제가 지금 전무를 빼볼게요. 전무 빼면 치확 바로 떨어지죠. 전무가 있든 없든 관련 없고 그냥 내가 마을에서 스탯창 딱 열었을 때 칠십, 육십, 오십 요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성유물 주옵션은 대충 다 얘기했으니까 아마 부옵션이 좀 궁금하실 거예요. 원마랑 치명 중에 뭐가 더 좋은지. 비슷합니다. 원마 챙기는 거랑 치명 챙기는 거랑 효율이 거의 비슷하니까. 물론 근데 치명타 챙기는 게 좀 더 좋겠죠. 원마 버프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특히 또 무기를 전무를 안 끼고 있는 분들은 치명타가 부족하니까 전무 기준에서는 얘네 둘이 비슷한데 전무가 아니면 치명타가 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은 치명타 많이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근데 원마가 많이 챙겼다고 뭐 큰일 나고 그런 건 아니다. 그리고 레벨 레벨 제가 지금 일부러 팔십에 냅뒀는데 이거 데미지 비교 한번 해보려고 냅뒀거든요. 네페르는 팔십에서 구십 가는 거, 구십에서 백 가는 거, 이거 영향이 별로 없는 캐릭이에요. 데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팔십일 대 십이만 구천에 십육만 삼천오백. 렙업을 해볼게요. 구십 레벨 찍으면 십이만 구천에 십육만 삼천오백. 데미지 똑같죠? 데미지 그냥 완전히 똑같이 들어갔죠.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네페르는 레벨이 중요한 캐릭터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네페르가 전투 스킬 쓰고 강공격으로 데미지를 넣는 게 전부 다 달개화 반응 피해 요걸로 간주를 합니다. 근데 달개화 반응 피해 요거 격변 반응이잖아요. 이 반응 자체가 격변 반응이라 방어력을 무시해요. 애초에 방어력이 아예 데미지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그래서 네페르가 레벨을 올려봤자 데미지 증가가 아예 안 됩니다. 팔십에서 구십 간다고 해서 원마가 늘어나는 것도 아니죠. 재화를 쌀먹하고 싶은 분들은 레벨 팔십 돌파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 안 찍어도 전혀 상관없다. 그러면 백 렙 효율은 어떻게 되나요? 팔십 렙이랑 백 렙이랑 데미지 똑같습니다. 백 렙 찍어도 데미지 안 늘어나요? 같은 이유로. 네페르는 데미지가 레벨의 영향을 아예 안 받는 캐릭이다. 궁극기는 달개화 반응이 아니니까 여기서는 살짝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거 제외하면 차이가 없으니까 레벨 높일 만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뭐 특성은 대충 그냥 이큐 찍으시면 돼요. 이 스킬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 스킬 먼저 찍고 남으면 그때 이제 Q 스킬 찍어주시면 됩니다. 돌파는 제가 직접 다 써봤는데 일단 확실히 일 돌파랑 이 돌파가 체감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일, 이가 체감이 좀 많이 되고 생각보다 삼 돌파도 앞자리가 바뀌는 상황이 되면 체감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육 돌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효율로만 따지면 일이랑 이가 좋은데 삼 돌도 체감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 육 돌파는 그냥 좋다. 네페르는 여유 되시면 다 좋은 것 같아요. 오 돌파 빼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 푸리나 명함 대 네페르 일 돌 어떤 게 좋을까요? 네페르 돌파가 아무리 좋아도 푸리나가 없으시면 푸리나 명함이 맞죠. 돌파 누르는 것보다는 항상 캐릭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푸리나는 또 좋은 캐릭터기도 하고, 네페르 돌파랑 푸리나 명함 고민하고 계시면 무조건 푸리나 명함. 제일 궁금하실 만한 게 리뷰하면서 체급이 어느 정도 되냐, 여기 좀 궁금할 것 같은데 그냥 딱 스커크 정도 돼요. 스커크 정도의 체급이 되는데 지맥제압전 들어가면 아마 스커크보다 좀 더 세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파티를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이 파티는 이제 생존이 없잖아요. 생존이 없고 버프에다 몰빵한 파티라서 고인물분들은 파티 이렇게 가져가면 스커크보다 좀 더 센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실 거고, 여기서 이제 파티를 조금씩 다운그레이드를 시켜서 파티의 안정성까지 추가를 한다. 그러면 이제 딱 스커크 파티랑 비슷한 느낌 드실 겁니다. 얘보다 엄청 세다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이번 지맥제압전 몬스터가 아마 잡기가 좀 더 쉬울 거예요. 스커크 나왔을 때 되게 빡세게 잡았던 게 거북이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코시오였던 것 같거든요. 그때 스커크 파티 돌릴 때 진짜 힘들었는데 이번 제압전에서 네페르 파티 이렇게 들고 가시면 생각보다 되게 쉽게 밀릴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네페르가 좀 더 센 것 같은데 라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 허수아비 데미지 비교하면 거의 비슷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스커크 파티에서 에스코피에 없는 것도 엄청 중요한데 네페르 파티에서 라우마 없는 게 영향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에스코피에가 스커크 전담 요리사 같은 느낌이었으면 라우마는 네페르 엄마예요. 진짜 엄마입니다. 그냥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많이 심하니까 라우마가 빠지면 데미지도 많이 빠지는데 데미지뿐만이 아니라 대체할 수 있는 게 아예 없어요. 라우마를 대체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보니까 체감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왜 물어보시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라이탐이랑 비교했을 땐 어떤가요? 이런 질문도 많이 들어와서 아라이탐이랑 비교하면 알라행시 파티를 기준으로 아라이탐 두 명이 동시에 공격하면 네페르 혼자서 공격하는 정도의 데미지가 나옵니다. 디피에스가 거의 딱 두 배 정도 차이 난다는 거예요. 이 아라이탐은 일 네페르. 이게 뭐 옛날 캐릭이라 어쩔 수 없긴 한데, 근데 뭐 아라이탐도 이번에 라우마 들어와서 라우마 받고 데미지가 좀 더 세지긴 했어요. 근데 그렇게 돼도 택도 없습니다. 네페르가 너무 세긴 해요. 뭐 전무 같은 경우에는 전무를 빼고 데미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뭘로 보여줘야 될까? 음유시인으로 보여드릴게요. 음유시인. 음유시인 같은 경우에는 실전 효율로 따지면 엄청 효율이 잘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운이 좋아서 사이클 돌리는 내내 원마가 떴다. 그러면 거의 전무급으로 효율이 나오긴 해요. 근데 이럴 일은 거의 없으니까 실전에서는 데미지 그렇게까지는 안 나옵니다. 원마 나올 때까지 리트 한번 해볼까?
변하지 않기를. 진실은 그림자 같지.
십만, 십이만 육천. 데미지 좀 많이 빠지죠? 이게 지금 아마 원마가 안 떠서 그럴 거예요.
꿈과 그 처음과 이해했어.
원마 떠라. 아 뭐야, 이게 내성이 올라간다고?
서리가 진실은 그림자 같지.
아 또 안 떴다. 십만에 십이만 육천 이렇게 뜨네. 원마 띄우기 드럽게 힘드네. 딱 보면 아시겠죠? 음유시인이 얼마나 실전성이 떨어지는지. 한 번만 떠줘, 한 번만.
실험인가요?
제발. 오! 십삼만 사천에 십칠만 사천 나왔죠. 십삼만 삼천에 십칠만 사천. 전무보다 데미지 높게 나왔죠. 로또 터졌을 때는 데미지가 엄청 세요. 근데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로또가 잘 안 터진다는 거. 제가 세 번 사이클 돌렸는데 세 번 중에 한 번밖에 안 터졌죠. 결국에 전무가 없으면 다른 무기들이랑 효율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애매합니다. 밑에 쓸 무기들이 좀 애매하고, 전무 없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번에 나온 신규 무기 있잖아요. 새벽. 이 신규 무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게 일제만 더도 데미지가 엄청 세거든요. 무기가 치명타 피해에다가 원마를 명함 기준으로도 백이십을 넣어주거든요. 엄청 좋습니다. 무기뽑을 한 십 뽑에서 이십 뽑? 진짜 딱 요 정도만 들어가서 일 재련 먹고 빠지자, 이 생각으로 한번 노리고 들어가 보세요. 추천할 만합니다. 그리고 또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삼풀 파티를 쓰려고 하다 보니까 힐러가 없잖아요. 라우마가 일 돌이 안 돼 있는 분들은 힐러가 없어서 이 파티를 돌리기가 어려워서 나히다로 호박 뜨는 거 괜찮은가요? 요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거든요. 해결이 잘 안 돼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 이 호박의 힐량이 엄청나게 잘 들어가는 편이 아니어서 이거 가지고 버티기 힘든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사이클 돌려보면 아시겠지만 라우마 궁이랑 네페르 궁이 잘 안 차요. 나히다가 호박을 들면. 제일 좋은 선택지는 그래서 그냥 페보 드는 거고, 대신에 페보 들면 이 파티 자체가 그냥 안정성이 없잖아요. 저는 컨트롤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파티 이렇게 돌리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자리에 나히다를 쓰지 마세요. 나히다를 쓰지 말고 삼풀 조합을 하고 싶으면 요요 같은 거 쓰셔도 되고요. 컨트롤이 좀 많이 안 좋은 분들은 종려 같은 거 쓰시면 됩니다. 그냥 딜이 좀 떨어지긴 해도 어쨌든 안 죽는 게 중요하잖아요. 나히다가 놀고 있는 게 아까운 건 알지만 나히다를 너무 고집할 필요는 없다. 나히다를 쓰겠다고 이 물자리에 뭐 바바라 같은 거 넣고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차라리 나히다를 포기하자. 깔끔하게 이 자리에 힐이나 쉴드 캐릭터를 넣던지 아니면 그냥 완전히 다 포기하고 컨트롤로 아예 한 대도 안 맞겠다 이런 마인드로 게임을 하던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이노를 어느 쪽으로 보내주는 게 좋은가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결국에 아이노가 누구한테 더 좋냐라고 하면 네페르한테 더 좋습니다. 플린스 파티는 이 점 오 초에 한 번만 물부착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물부착이 그렇게 급하지 않거든요. 근데 네페르 파티는 물부착 한 번 안 되면 네페르가 강공을 못 긋죠. 그래서 물부착이 엄청 중요합니다. 사이클 빠른 것도 그렇고 뭐 플린스 파티에 만약에 이네파를 안 뽑아서 보름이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아이노를 이쪽에 줘야 되니까 그럴 땐 어쩔 수 없이 네페르가 푸리나를 써야 돼요. 닐루도 없고 코코미도 없는데 아이노도 플린스 쪽에 보내줘야 된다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푸리나를 써야 됩니다. 체급은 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얘 플린스처럼 접대 원툴 캐릭이냐 이거는 쓰는 분에 따라서 다르게 느낄 것 같긴 한데 어느 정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접대를 받았을 때 딜이 말도 안 되게 센 캐릭은 맞거든요. 근데 만약에 네페르를 환상극 같은 데서 쓴다고 하면 환상극 원소가 풀, 물 이렇게 나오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풀, 불 이렇게 나와버린다. 물론 물을 같이 줄 확률이 높지만 만약에라도 이렇게 나오면 네페르는 아예 못 쓰는 캐릭터가 돼버려요. 대화가 안 터지면 딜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접대를 제대로 못 받으면 아예 못 쓰는 상황도 생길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접대의 영향이 큰 캐릭터는 맞는 것 같아요. 플린스나 네페르나 둘 다 격변 반응을 위주로 돌아가는 캐릭터들이라 뒤에 있는 서포터들이 물부착 같은 걸 제대로 못 해주면 애들이 딜을 못해요. 깡딜을 못한다는 게 좀 아쉽다. 중간 감상 시간 한번 가지겠습니다. 아 근데 뭐 접대고 뭐고 그런 게 중요합니까? 완벽한 피규어야. 아 겁나 이쁘다 진짜 캐릭터. 이렇게 세워놓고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삼십만 원의 가치를 하는 캐릭이야. 아무리 봐도. 이제 뭐 다들 써봤을 테니까 캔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E 누르고 sweep 모션 나오면 대쉬하면 돼요.
거짓말은 안 돼.
Sweep 모션 나오면 대쉬. 강공격 누르고 sweep 모션 나오면 대시로 캔슬하고 강공격 누르고 sweep 모션 나오면 대시로 캔슬하고 이거 반복하시면 끝입니다. 되게 쉬워요. 뭐랑 비슷하냐면 라이오슬리 있는 분들은 라셀 강공캔 하는 거 아시죠? 라셀 강공캔이랑 비슷하고 호두 강공캔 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냥. 다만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네페르는 너무 빨리 캔슬하면 안 돼요. 캔슬을 할 때 캔슬을 너무 빨리 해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안 나가죠. 그래서 이거를 너무 빨리 누르시면 안 되고 살짝 천천히 sweep 모션 보고 캔슬, 보고 캔슬, 조금 천천히 해도 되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
거짓말은 안 돼.
그리고 이제 제가 궁극기를 쓰는 게 더 좋다라고 고속 사이클 영상을 올려서 보여드렸는데 궁극기를 왜 쓰는 거냐? 궁극기를 쓰고 사이클을 한번 돌려볼게요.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
가령 모두를 위해 기도하여. 이해했어. 수수께끼는 풀렸어. 진실이 드러나.
요게 한 사이클입니다. 궁극기를 사용을 하니까 사이클이 뭔가 캔슬이 비는 시간 없이 그냥 깔끔하게 딱딱딱 돌아가는 느낌이죠. 마지막 강공 하나를 제외하고. 이번엔 반대로 궁극기 안 쓰고 해볼게요.
짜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무지개를 끼워줄게.
그림자여, 숲과 대 이해했어.
지금 멈춰있죠.
거짓말은 안 돼.
궁극기를 안 쓰면 이게 되게 계속 프리슬이 부족해서 멈칫멈칫 해야 돼요. 프리슬 찰 때까지. 이게 이제 궁극기 안 썼을 때입니다. 궁극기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무슨 차이인지 딱 봐도 아시겠죠? 사이클이 되게 답답해져요. 궁극기를 쓰면 저 멈칫멈칫하는 시간을 아예 없애버리고 그 사이에 궁극기 데미지로 채워 넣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궁극기를 쓴다. 근데 궁극기 쓰려면 원충 채워야 되지 않냐. 저 원충 못 맞췄는데 궁극기 못 쓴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예 그냥 처음부터 캔슬을 포기하시면 됩니다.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이건 어때? 무지개를 끼.
모두를 위해 기도하라. 진실은 그림자 같지.
캔슬을 아예 하지 마세요. 저 지금 캔슬 안 하고 있죠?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이
요렇게 하면 이제 육강공 전까지 멈칫멈칫 하는 거 거의 없이 그냥 쭉 달릴 수 있어요. 이제 손이 느리다, 캔슬 잘 못하겠다, 그럼 오히려 그냥 아예 캔슬을 안 해버리는 게 방법입니다. 대신에 이제 이렇게 하면 문제가 있죠. 캔슬을 하는 거의 장점이 생존력을 높이는 건데 캔슬을 안 하고 제가 그냥 꾹 누르고 있다고 쳐볼게요.
진실은 그림자 같지.
그럼 이렇게 죽겠죠.
보이지 않네.
이런 생존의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 캐릭터가 교관을 들고 있을 텐데 캔슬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교관이 들어가는 정도가 달라요. 캔슬을 하시면 교관의 uptime을 조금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서 캔슬 하고 싶은 사람들은 하면 되고, 나 그런 거 잘 모르겠다, 궁극기 쓰기도 귀찮고 원충 맞추기 싫다, 그런 분들은 그냥 아예 깔끔하게 캔슬 아예 안 해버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라우마 사용법이 더 중요한데 라우마 잘 쓰셔야 돼요. 라우마 되게 중요합니다. 닐루 그냥 깡 개화파티 쓸 때는 라우마가 달걀 피해를 넣어야 돼서 입국으로 이걸 썼잖아요. 이젠 아닙니다. 입국 쓰면 큰일 나요. 네페르가 프리슬 스택을 사용해서 요걸로 강공으로 딜을 하는 캐릭인데, 근데 라우마가 입국을 하면 요거를 다 소모를 해버리겠죠? 다 썼죠.
달빛처럼 피어나라.
이거 다 썼는데 그러면 네페르는 딜 어떻게 해? 딜 못해요. 절대 라우마 입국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 돌파돼 있는 분들 아니면 라우마는 무조건 이 터치로 사용합니다. 이제 캐릭터가 되게 타격감이 좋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고 안 좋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타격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격감 굉장히 좋았고 라우마도 사용감 더 좋아졌죠. 라우마 원래 입국 Q 하는 거 사용감 되게 불편했는데 이제는 이큐만 하면 돼서 라우마 사용감도 편해졌어요. 재밌고 이쁘고 데미지도 센 그런 캐릭입니다. 저돌파에서도 딜이 너무 세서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안타까운 점이라면 전무 영향이 좀 크다는 거랑 라우마 영향이 좀 크다는 거. 라우마도 없고 전무도 없다. 그런 분들은 딜이 좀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거 감안하시면서 내가 어디까지 깨고 싶은지 보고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절망 깨는 것도 사실 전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전무 없어도 대체 무기로 절망까지 깨질 것 같아요. 널널하게 뒤에 있는 캐릭들 다 있으면. 라우마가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뭐 극한까지만 깰 거다 그러면 뒤에 있는 캐릭 다 없어도 돼요. 네페르 극한 클리어 목표면 라우마 없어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뭐 요 정도로 보면 되겠죠? 네페르 리뷰 끝. 다 필요 없고 그냥 이쁘다. 딜이 중요한 게 아니다. 그냥 이쁘다.